유튜브 보고 왔는데요. 제가 이제 외국에 작년에 2달 동안 나가 있으면서 이렇게 손에 관절이 붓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냥 무릎 관절은 사실 그렇게 좋지 않은 걸 알고 관절이 약하다는 걸 알았는데 그 중간 손가락 이게 매디 이게 돌아가면서 부으면서 그게 굉장히 이렇게 약간씩 통증이 오기 시작해서 관절 좀 특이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쉬면 좀 나아지고 조금 뭔가 움직이면 그렇게 관절이 이렇게 붓고 사용하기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병원 진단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게 딱 나온 거예요. 제가 딱 이 7월 한 달이 시간이 딱 있었어요. 8월부터는 되지 않는데, 그래서 바로 제가 비행기 티켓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번 그 7월 대수에 와서 치료를 받는 그런 기회가 됐어요. 되게 많이 달라졌죠. 처음에는 와서 즙하고 즙만 먹었잖아요. 근데 즙으로 치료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막연하고 제가 정보를 많이 가지고 들어온 게 아니라 몇 카트만 보고 그냥 왔기 때문에 구체적인 걸 잘 몰랐어요. 근데 왔을 때 거의 즙만 먹는 생활이고 운동하는 생활이었는데 하루 이틀은 금방 표 안 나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수족탕하고 운동하고 즙 먹고 같이 공동생활을 하면서 여기 프로그램의 규칙에 따라 움직일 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손가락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세워져가지고 이렇게 이게 안 됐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그리고 또 운동하는 그 근육 운동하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근육 운동하는 시간에 제가 발바닥이 아프니까 디디는 것도 힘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따라하는 걸 하지만 PT 체조라고 그러잖아요. 그거를 뛰는 거나 가는 생각도 못했는데 그 첫날은 하지 않았어요, 제가. 근데 그 둘째 번부터는 제가 20번의 PT 체조를 제가 20대 때나 이렇게 젊었을 때 하는 것처럼 거뜬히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도 내려올 때 저를 본 사람이 계단 내려올 때 올라가는 건 좀 들었는데 내려올 때 이 무릎이 관절이 같이 와 있기 때문에 내려려면 하나씩 내려오고 하나씩 내려와서 한참 그러는데 지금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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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도 무리가 없고, 산에도 처음에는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내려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아프니까 안 갔어요. 그리고 한 번 가고 안 가다가 나중에 이문현 회장님이 이거 내가 이렇게 해도 심하게 운동해도 괜찮은가 여쭤봤어요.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아파도 오르락 내리락 하루에 한 번이라든지 좀 많이 하면 두 번 이렇게 등산을 하면서 2, 3일 전부터는 등산하고 내려올 때 뒤로 내려왔어요. 그 전까지는 내려올 때는 제가 뒷걸음질 치고 내려왔는데 지금은 그냥 앞으로 내려와도 아니 괜찮을 정도로 많이 좋아졌고, 걷는 거, 그다음에 손가락에 힘이 없어가지고 너무나 박수 치는 것도 처음에 운동할 때는 아파 살살 쳤는데 지금 이렇게 앞에서 쳐도 그렇게 아프지 않고 손가락 자체에 다 이렇게 힘이 있어갖고 뭘 만져도, 그리고 빨래 우리가 이제 하잖아요. 샤워 그러 들어가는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무거운 것도 제가 들어서 세탁기에 가가지고 탈수하는 이런 부분까지 현재로 이렇게 많이 좋아져 있는 상태. 이제 여기에 있다 보니까 여기서는 규칙적인 것들을 향하여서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막아놓고 다른 거 차단하고서. 근데 나가면 스스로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감사한 게 이렇게 하면은 그대로 삶에서 그대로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실천하면은 굉장히 이렇게 유익할 것 대한 부분에 대한 다짐이, 다시는 내가 그냥 몰라서 못함으로 인하여 가지고 먹고 마시는 그 식습관의 생활을 무너뜨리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근데 오히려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정확하니까. 가서 야채를 먹는다든지 과일을 먹는다든지, 이제 제가 머물고 있는 그 땅은 그런 것들이 풍성한 나라여서 오히려 또 감사해가지고 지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100%는 아니어도 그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계속 앞으로 하는 것들에 대해서 두려움과 염려를 대하지 않게 되고 기쁨으로 그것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면서 나가게 돼요.